여러분 안녕하세요. 두유입니다. 오늘은 지금 소리 지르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이 카드 보이시죠? 이 카드는 친구한테 얻은 카드입니다. 엄청 힘들게 얻었지만 1,000원 주고 <laughs> 조건이 1,000원이었습니다. 이야, 이거는 친구가 준 건데 색연필 문구점 마시면 가보세요. 근데 다 팔렸을 것 같지만 가짜입니다. 우선 가짜예요. 자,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인수는
광고 카드는 친구한테 얻은 거여서.
글씨야. 글씨야. 읽기는 쓰기 숫자로 쓰는 거야.
이야, 역시 잘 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야, 대박이다.
400, 500.
오호. 우선 너는 여기 있고 <clears throat> 제가 거의 길들였습니다. 제가 제 손으로 길들였습니다. 거의. 근데 이게 떡진 이유가 손에 땀이 있으면 떡이 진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동생 공부하는 것 때문에. 이번엔 잘 안 됐네. 자, 이제 두 번째 카드로 가보겠습니다.
그렇지.
자, 두 번째 카드 왔습니다. 자, 개봉! 박두! 오케이.
456이라고 할 때는 100의 자릿수
이게 질이 좋다고 하는데 3,000원이더라고요. 이게 그 용현이란, 김용현이라고 3학년 7반 때 사줬거든요. 엄청 안 좋아요, 근데. <laughs> 자, 이게 진짜 렉처노트라서 살 수 있으면 엄청 좋은 건데. 아깝습니다, 이거. 이거! 우선 또 넣어서 놓겠습니다. 자, 다시 카드들을 갖고 왔는데요. 제가 진짜 카드가 이거밖에 없거든요. 카드가 좀 더 있긴 해요. 플라스틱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, 카드가 원래 플라스틱 카드가 두 개인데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왔습니다. 플라스틱은 그대로 플라스틱 케이스예요.
엄청 좋긴 해요. 잘 구부러지고 처음에는 연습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 패닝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게 코팅 안 돼갖고.
5가 더 그리고 100의 자릿수는 4가 더
패닝은, 아, 패닝 리프셰프는 엄청 잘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보다
네, 근데 10의 자릿수 얘는 7이고 얘는 8이니까 얘가 더 높잖아요.
아, 잘못했다. 와, 다시 해보겠습니다.
수 모양을 나타내는 수를 쓰세요.
자, 이대로 됐죠? 갑니다.
171에
들리셨습니까, 여러분들? 대박이지 않습니까?
여섯, 일곱, 여섯, 일곱,
다시 똑바로 똑바로 맞춰서, 자, 다시 케이지로 자기네 집으로 넣어줍니다.
음,
자, 영상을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꾹꾹 제발 부탁드립니다. 따봉!
1을 더해주니까.